빅토리호 오늘 물류에 왔습니다. 자, 오늘 쳤습니다. 아침에 도로가 좀 세갖고 한참을 뻘짓하다가 이제 낚시 시작됐습니다. 오늘도 낚시 시간은 한 여섯 시간 정도 생각됩니다. 도로가 셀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어째 부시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참돔 느낌이 오는데 끝까지. 자, 빅토리 처음 이용하셨지 사장님?
오늘 처음 왔습니다.
예, 어디서 오셨습니까?
창원에서 왔습니다.
예. 참돔 같아 제 느낌이. 자, 선수에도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이제 구속 좀 될랑합니다. 이거 손맛은 참돔인데 보니까네. 맞지요? 어, 사이즈 좋습니다. 어, 참돔 육자, 칠자. 천천히, 천천히, 사장님 천천히. 천천히. 어. 자, 이 대물입니다. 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자, 한 집에는 이제 뭐 해거리 됐고. 자, 푸시고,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오, 벤자리 축하드립니다. 오늘 첫 벤자리입니다. 아, 오늘 사이즈가 조금 좀 섭섭합니다. 큰 거 있습니다, 물속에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족보 있는 놈 한 마리 올라옵니다. 뿌리 같아, 느낌이. 벤자리네. 떨칠감은 아니고. 벤자리가 왜 이리 작노? 예, 축하드립니다. 한 마리 땡깁니다. 자, 좀 전에 칠십팔 한 마리 잡으셨는데, 아쉽게 죽었습니다. 이것도 참돔이가. 똑바로 씌우시고. 자, 축하드립니다. 참돔이 많은 자리가 아닌데 참돔이 올라오네. 그 많은 고기 왜 니가 먹냐, 말. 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선수에 여기 더블 들어왔습니다. 이 부시리 같아. 자, 선수에 뭡니까? 선수에는 저 긴꼬리 같습니다. 긴꼬리지? 내 선수 가서 좀 떠주고 올게요. 쉬고 있으세요. 자, 고기 날리지 말고요. 오우, 사이즈 좋습니다. 긴꼬리. 자, 고기 좀 덜어주시고. 네, 축하드립니다. 긴꼬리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지금 삼 일째 지금 빅토리 파고 있습니다. 자, 또, 똑바로 사자다, 사자, 사자. 자, 축하드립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 삼십팔 정도, 삼십구 정도 나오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자, 뭐, 빠그라 한 마리 더 올라왔으면 좋겠구만은. 아, 아까 전에 칠십팔, 아쉽게 죽었습니다. 아, 부시리.
자, 째는 고기입니다. 이래 엿등 부근에 긴꼬리하고 벤자리가 있는데 고마가 거기서만 왔다 갔다 합니다. 배를 뭐 하루 종일 이거 땡겼다 밀었다 해드리는데 조류가 전혀 안 맞을 때는 그것도 안 됩니다. 자, 오늘도 열 시 반이나 되면 도망을 가야 됩니다. 후다닥 잡고 후다닥 가야 되는데 만족할 만한 그 입질이 없습니다. 자, 이게 부시리가 안 물면은 뭐 목줄이 길어도 상관없는데 부시가 물어서 목줄이 길면 대를 뿔나쁩니다. 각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 부시리가 올라오면은 조금 짧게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떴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이거는 종자가 좀 다릅니다. 자, 오늘 다섯 분을 모시고 왔는데, 자, 요거는 내가 벤자리로 보입니다. 벤자리가 좀 큽니다. 아, 아쉽게 참돔입니다. 아, 참네. 예, 예, 참돔. 야, 여름철에 참돔 맛있어요. 축하드립니다. 예, 사이즈 좋습니다.
형님 다 넣어놨다가 저
자, 그리고 뭐 추석도 얼마 안 남았네. 자, 빅토리 오늘 입항조합니다. 참돔 칠십팔. 예, 이 센티미터만 더 있으면은 황금딱지 붙여주는데 아쉽습니다. 그 다음에 요만큼 잡았고, 부시리 네 마리, 그 다음에 벤자리, 벤자리 사이즈가 요거는 한 사자 되겠고, 두 마리는 자, 요만큼 잡았습니다. 긴꼬리 네 마리 잡았고, 오늘도 짧은 시간에 이렇게 잡았습니다. 예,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.